자, 오늘 성경 본문은 마태복음 19장 27절에서 30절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베드로가 예수께 말하였다. 보십시오, 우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선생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무엇을 받겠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새 세상에서 인자가 자기의 영광스러운 보좌에 앉을 때 나를 따라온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서 이스라엘 12 지파를 심판할 것이다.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아버지나 어머니나 자식이나 땅을 버린 사람은 100배나 받을 것이요 또 영원한 생명을 물려받을 것이다. 그러나 첫째가 된 사람들이 꼴찌가 되고 꼴찌가 된 사람들이 첫째가 되는 경우가 많을 것이다. 네. 자, 오늘 설교 제목은 먼저 된 자, 나중 된 자, 세 가지 풍경입니다. 지난주 설교에서 인용한 구절이죠. 오늘 본문이. 근데 맨 마지막에 그 첫째가 꼴찌가 되고 꼴찌가 첫째가 된다는 이제 그 성경 구절을 가지고 오늘 설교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 구절이 마태복음, 마가복음, 그러니까 세 복음서에 다 나오는데 약간 스토리가 달라요. 그래서 세 가지 풍경이라는 제목을 썼습니다. 먼저 오늘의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말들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교회 다니시면서 여러분들 감사하는 생활을 하십시오. 이게 무슨 뜻이죠? 말하세요. <laughs> 네? 제가 썼어요. <laughs> 대답 안 하실 것 같아서. <laughs> 늘 겸손한 마음으로 모든 상황에서 감사한 마음을 가져라. 이런 뜻이죠.
네.
자, 두 번째는 교회 헌금해라. 맞습니까? 틀립니까? <laughs> 맞아요. 네, 둘 다 해석 가능합니다. 두 개의 의미로 다 씁니다. 그런데 제가 교회 다닐 때 수도 없이 2번의 의미로 말을 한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석하는 게 옳습니까? 이 문장은 의미의 다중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1번으로 들리게 하지만 실제적인 의미는 교회 헌금 좀 해라, 뭐 이런 의도를 가지고 그 설교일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성서를 읽을 때, 성경을 읽을 때도 우리가 1번과 같은 태도로 성경을 읽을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읽는 그런 방식이고요. 오늘 살짝 관점을 달리해서 2번 방식으로 읽으면 어떻게 되는지 <laughs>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회 헌금을 한 얘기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시고. 자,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라는 표현, 이제 개역개정의 표현을 그대로 가져오면 이렇게 되는데, 이건 일상에서도 자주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서 늦게 배우기 시작했지만 두각을 나타내거나 오랫동안 정체되어 있던 사람이 갑자기 큰 발전을 하는 경우에 자, 이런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렇다면 먼저 된다는 것과 나중 된다는 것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것은 먼저 되어야 좋은 것이고 나중되는 것은 좋지 않은 것 같은 인상을 주지요. 1등은 좋고 2등은 좋지 않고 꼴등은 더 나쁜 거죠. 다시 말해 능력주의의 관점에서 해석하기 쉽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성경이 과연 이것을 이야기할까요? 그렇다면 수익을 많이 내는 큰 회사는 좋은 회사이고 수익을 조금 내는 작은 중소기업은 나쁘다는 말이고, 공부 1등은 좋고 2등, 3등은 안 좋다는 말입니다. 큰 교회는 좋고 우리처럼 조그만 교회는 안 좋다는 얘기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런 관점으로 보면 세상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패배자가 됩니다. 자, 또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관점은 나중된 자들은 먼저 된 자들과 한 그룹으로 취급받을까요? 아니면 나중된 혹은 꼴찌는 탈락하는 존재가 되는 건가요? 자, 구원으로 말하자면 먼저 된 사람은 구원받고 나중된 사람은 구원받지 못하는 건가요? 아닌가요? 그러면은 모두 구원받기는 한데 그냥 단순히 더 열심히 하라는 그런 격려의 표현일까요? 자, 이 복음서에서는 이 표현이 과연 어떤 관점에서 사용이 되었는지 한번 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이런 질문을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누가복음 얘기 먼저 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3장인데요. 이 단락의 소제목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라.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러 성읍과 마을에 들르셔서 가르치시면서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셨다. 근데 어떤 사람이
주님, 구원받을 사람은 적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들어가려고 해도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
집주인이 일어나서 문을 닫아버리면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면서 주인님, 문을 열어주십시오 하고 주인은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모른다 하고 대답할 것이다.
그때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는 주인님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인님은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쳤습니다 할 터이나
주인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모른다. 불의를 일삼는 자들아, 모두 내게서 물러가라 할 것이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예언자는 하나님 나라 안에 있는데 너희는 바깥으로 쫓겨난 것을 너희가 보게 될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면서 이를 갈 것이다.
사람들이 동과 서에서 또 남과 북에서 와서 하나님 나라 잔치 자리에 앉을 것이다.
보아라, 첫 꼴찌가 첫째가 될 사람이 있고 첫째가 꼴찌가 될 사람이 있다. 구원받을 사람이 있느냐 적으냐라는 질문에 24절 이하의 답변을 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라, 이렇게 대답합니다. 좁은 문의 의미는 뭐죠? 세상의 욕망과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것, 믿음을 갖고 사는 것이라고 일반적으로 해석합니다. 좋은 해석입니다. 별 문제 없습니다. 좁은 문을 이렇게 일반적인 관념으로 해석할 수도 있지만 이 당시 예수님이 질문한 사람에게 한 의도는 무엇이었을까요? 아까 제가 처음에 오늘 질문 드린 거 있죠? 그 두 번째 의도. 두 번째 의도는 뭘까요? 네, 교회의 이 공동체의 참여를 촉구하는 내용이 아닐까요? 좁은 문으로 들어오라는 것이 거창하게 얘기는 하지만 실제적인 의미는 우리 공동체에 들어와라 라는 얘기가 아닐까 합니다. 예수님이 좁은 문에 못 들어가는 상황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합니다. 25절부터입니다. 집주인이 일어나서 문을 닫아버리면 언젠가, 자 이제 종말론적 교회라고 했잖아요. 모임이라고 했잖아요. 이제 끝나는 상황에 오는 거예요. 너희가 제발 이제 이런 상황에서 좀 들어가게 해달라고 부탁을 해도 주인은 뭐라고 그래요? 내가 너희가 어디서 왔는지 나는 모른다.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뭐라고 그래요? 아니, 우리가 주인님 앞에서 같이 먹고 마시지 않았습니까? 가르치는 것도 저희가 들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도 모른다. 이 불의를 일삼는 자들아 얼른 물러가거라, 이렇게 얘기하죠. 뭐가 생각나냐면 저는 이문세의 사랑이 지나가면 <laughs> 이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 노래가 이렇게 시작해요. 그 사람 나를 보아도 나는 그 사람을 몰라. <laughs> 두근거리는 마음 아파도 이젠 그대를 몰라요. <laughs> 그대 나를 알아도 나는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목이 메와 눈물이 흘러도 사랑이 지나가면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렇게 보고 싶었던 그 얼굴을 그대 나를 알아도 나는 <laughs> 기억을 못해요. 목이 메와 눈물이 흘러도 사랑이 지나가면, 이런 가사로 이루어진 겁니다. 이게 성경하고 딱 맞지 않아요? 이게 다시 한번 보세요. 정말 그래요. 왜 이런 기억이 안 난다고 할까요?
헌금 안 해서.
<laughs> 아니, 밥 줄 때는 와서 열심히 먹고 정작 들어오라 그러면 안 들어오니까. <laughs> 예수님은 아니 열심히 밥도 주고 돈 이렇게 기부 받아가지고 막 밥도 해주고 막 열심히 가르치고 정말 가까우니까 들어와라 이렇게 했는데 안 들어오잖아요. 근데 마지막 날에 아 우리 이제 제발 들어가게 해주세요 그럴 때 이제 너희는 끝났어. 우리끼리만 할 거야. 뭐 이런 상황이 올 테니까 얼른 들어와라. 좁은 문이다. 그게 인사이더가 되라. 뭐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예언자는 하나님 나라 안에 있는데 너희는 바깥으로 쫓겨난 것을 너희가 보게 될 때 거기서 슬피 울면서 이를 갈 것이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이 동과 서에서 또 남과 북에서 와서 하나님 나라 잔치 자리에 앉을 것이다. 보아라, 꼴찌가 첫째 될 사람이 있고 첫째가 꼴찌 될 사람이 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다른 많은 데서 와서 그 사람들이 자리를 채울 것이고 너희는 자리 없어. 뭐 이런 얘기가 됩니다. 정리하면 이런 얘기죠. 여기서 나중된다, 꼴찌 된다는 의미는 너희 자리가 없을 것이다 라는 배제의 의미가 될 수도 있고, 너희가 나중에 참여하더라도 맨 마지막 자리에 앉게 될 거라는, 좋은 자리는 없다라는 그런 경고의 메시지일 수도 있습니다. 즉 예수의 공동체 참여를 독려하기 위해서, 긴장감 조성을 위해서 이 메시지를 사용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해석, 관점에서의 해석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자, 모든 인간관계를 정리하고 집도 버리고 밭도 버리고 다 오라는 거죠. 그러면 다 버린 것들에 100배나 받을 것이고 또 영원한 생명도 받을 것이다. 뭐 이런 메시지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30절에 보면은 그러나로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헌신했지만, 그래서 모두 1등으로 인정받으면 좋겠지만 그 순서는 정할 수 없다는 얘기죠. 누구한테 하는 말입니까? 이 앞에 제자들한테 하는 얘기입니다. 1차로는 베드로와 그 제자, 다른 제자들한테 하는 말입니다. 마지막 때에 너희가 12보좌에 다 앉으면 좋겠지만 보장하기는 어렵다는 말로 해석할 수 있고, 또 아니면 조금 더 늘려서 그 젊은 부자와 같이 예수의 관심은 보였지만 결국 탈락하는 사람들을 지칭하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의미로 해석하자면 첫찌와 꼴찌의 의미는 정해진 역할을 몇몇에게 부여할 것인데 너희가 될 것 같지만 그렇다고 장담하기는 어렵다. 여기서는 순서의 의미가 있습니다. 한정된 자원이 있는데 그 중에서 그 한정된 자원을 몇 사람만 차지할 것이다 라는 어떤 경쟁 관계를 일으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포도밭 일꾼의 비유로 잘 알려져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늘나라는 자기 포도원에서 일할 일꾼을 고용하려고 이른 아침에 집을 나선 어떤 포도원 주인과 같다. 자, 뭐가 연상이 됩니까? 주인이 사람을 모으죠. 포도원 주인이 사람을 모읍니다. 자, 예수님과 연결되지 않나요? 네, 하늘나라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하늘나라는 하나님 나라와 같은 말입니다. 의미를 혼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수 공동체를 간접적으로 의미하기도 합니다. 포도원 주인이 하나님 나라에 사람을 모읍니다. 사람을 공동체에 모으고자 하는 의도는 앞에 두 이야기와 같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사람을 모으는 데 초점이 맞추어져 있는 것이 아니고 공동체 안의 갈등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사람을 모았는데 각기 다른 여건으로 공동체에 들어왔죠. 그 결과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그 당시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포도원에 아침 일찍 들어온 사람, 이 사람은 한 데나리온으로 합의를 하고 들어옵니다. 자, 그런데 누구는 9시에, 누구는 12시에, 누구는 오후 3시에, 아니 누구는 5시에 <laughs> 포도원에 들어와서 일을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당연히 새벽부터 일한 사람이 더 일을 많이 했겠죠. 자, 이제 보상을 받을 시간입니다. 한 사람씩 주는데 누구부터 줘요? 맨 나중에 온 사람들부터 시작하여 맨 처음, 맨 먼저 온 사람들에게까지 품삯을 치르시오 했습니다. 맨 마지막에 들어온 사람 얼마 받았어요? 한 데나리온. 그런데 아침 일찍 들어온 일꾼들이 가만 보니까 늦게 온 사람이 한 데나리온을 받았으니 먼저 일하기 시작한 나는 더 받을 수 있겠거니 기대를 합니다. 그런데 한 데나리온을 받았습니다. 화가 나지요. <laughs> 그러면 어떻게 해요? 항의를 합니다. 투덜거리며 말하였다. 마지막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도 찌는 더위 속에서 온종일 수고한 우리들과 똑같이 대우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뭐라 그래요? 이보시오, 나는 당신을 부당하게 대한 것이 아니오. 당신은 나와 한 데나리온으로 합의하지 않았소. 당신의 품삯이나 받아가지고 돌아가시오. 당신에게 주는 것과 똑같이 이 사람이 마지막 사람에게 주는 것은 내 뜻이오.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수 없단 말이오. 내가 후하기 때문에 그것이 당신 눈에 거슬리오 하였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이에 대한 복음주의적 해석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인간의 노력과 관계없이 임함을 보여주는 예시로 세상의 가치와는 반대로 하나님의 은혜는 공평하게 주어진다라는 의미라고 해석을 합니다. 사실 이 비유는 예수 공동체 내에서 노동이든 재물이든 많이 기여한 사람과 적게 기여한 사람이 공평한 결과를 나누어 갖는다는 것에 불만을 가졌기 때문에 이를 이해시키려는 노력이 아니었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는 현대 일반 교회에서도 똑같이 있는 현상입니다. 주일마다 이른 시간부터 식당 봉사로 수년간 혹은 수십 년간 봉사를 해도 그에 대한 적절한 인정 혹은 보상을 받기는커녕 그 고생하는 것을 당연히 여기고 설렁설렁 교회 다니는 돈 많고 전문직 있는 사람들과 똑같이 혹은 더 낮은 대우를 받는 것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는 것과 동일한 현상입니다. 이 비유는 공로주의를 비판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하는 데 주로 사용됩니다. 물론 어떤 대가를 바라고 그런 봉사를 하지는 않았더라도 적절한 보상을 기대하는 것은 당연한 인간의 심리입니다. 그런데 그런 기대 심리를 억누르라는 것이 이게 인간 사회에서 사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자꾸 갈등이 생기죠. 이 비유는 여러 가지 오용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교회 혹은 기독교 기업의 불공정한 임금 정책에 악용될 수 있습니다. 열악한 여건에서 장시간 일하는 비정규직의 불만을 회사 주인의 은혜라는 명목으로 불만을 억누르라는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회적 불평등이 존재하는 이유를 이 비유와 연결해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치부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부유한 사람이 가난한 사람에게 적선하듯 일을 주며 그들의 처지를 개선하려는 노력은 외면하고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며 그저 주어진 것에 감사해야 한다는 식의 논리로 불평등한 현실을 정당화하는 데 사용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이 비유를 어차피 마지막에 믿어도 똑같이 구원받으니 실컷 즐기다가 죽기 직전에 바로 회개하자, 이렇게 <laughs> 해석할 수도 있죠. 네네, 그러니까 당연합니다. 죽어서 천당 가는 것을 구원이라고 하고 그 구원을 목표로 하면 그래도 됩니다. 네. 그런데 포도원에 들어가는 것이 즐거움이라면 어떨까요? 예수 천당 불신 지옥, 이거의 제일 큰 문제점이 뭔지 아십니까? 그냥 죽기 전에 믿으면 되겠네입니다. 구원이 목표고 언제라도 예수 믿으면 구원받으니까 구태여 지금 이렇게 질문할 수 있죠. 그런데 예수 믿는 삶이 행복이라면 그건 틀린 말이 됩니다. 포도원 모임에 동참하는 것이 즐거운 일이고 행복한 일이라면 구태여 미룰 이유는 없습니다. 교회 공동체에 나오는 일이 고통이고 힘든 일이면 왜 나와야 합니까? 이 모임이 즐겁고 행복하니 내가 투자를 해서라도 열심히 나옵니다. 포도원에서의 일 자체도 즐거우면 돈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고 돈을 내고서라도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취미생활이고 공동체 모임입니다. 이 비유의 결론은 다음과 같이 끝납니다. 이와 같이 꼴찌들이 첫째가 되고 첫째들이 꼴찌가 될 것이다. 자, 여기서 이 이야기에서 그럼 꼴찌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복음주의자들의 해석을 따른다고 해도 꼴찌는 구원이 취소되는 것이 아니죠. 이미 한 데나리온을 받은 얘기입니다. 그런 불만스러운 마음이 옳은 것이 아니다라는 교훈에 불과한 것이겠습니다. 조금 더 자유주의적으로 해석을 해보면 예수는 공동체 운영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쫓아다닌 사람들은 12제자 말고도 많았습니다. 여자들도 있었고요. 누가복음 10장에 보면 70명 혹은 72명을 전도시키기 위해서 보냅니다. 이 숫자가 정확하지 않더라도 꽤 여럿이 예수를 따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이 함께 먹고 마시고 일해야 하는데 그 모임이 즐거웠다고 하더라도 그 안에 갈등이 없었겠습니까? 그들에게 능력에 따른 보상은 기대하지 말고 맡은 바 소임을 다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주는 은혜가 모두에게 공평하다는 것이 이 비유의 교훈이 아닐까 합니다. 예수의 말씀 선포는 오늘의 우리에게도 의미가 있겠지만 1차적으로는 당대 사람들에게 이런 의미가 있지 않았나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첫째와 나중, 첫째와 꼴찌는 이 비유에서는 큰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그냥 불만을 가지지 말고 좋은 마음으로 봉사해라, 이런 뜻이 아닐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위를 정함으로써 모임 내에서 우열을 가지도록 만든다는 것이 이 비유가 가지는 모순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저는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두 가지 모순으로 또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는 우리 모임을 강조하고 평등을 강조하지만 우리와 다른 사람들을 극명하게 대립시키는 것이고, 또 하나는 이렇게 똑같은 평등을 주장하지만 경쟁 심리를 이용해서 순위를 정하고 우열의 마음을 갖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이에 관한 문제는 또 다른 설교 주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설교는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세 가지 복음서의 다른 맥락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말씀이 능력주의적 관점에서 승자와 패자를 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공동체의 참여의 중요성을 나누는 그런 내용으로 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좁은 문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은 단순히 겉으로만 따르는 사람들을 경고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공동체에 속해서 함께 먹고 마셨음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참여와 헌신 없이 외부에 머무른 아웃사이더들에게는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에 자리가 허락되지 않을 것이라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여기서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는 말씀은 처음 예수를 따랐던 사람들이라도 온전한 공동체 구성원이 되지 못하면 결국 배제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로는 특권 의식에 대한 경계가 있습니다. 부자 청년 비유에서와 같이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를 따르는 제자들의 모든 것을 버렸잖아요. 그런데 특권 의식이 있습니다. 버렸으니까 난 뭘 더 받아야 된다. 베드로는 우리가 무엇을 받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고, 예수님은 먼저 된 자가 꼴찌가 되는 경우가 많다고 말씀하시며 헌신을 통해 얻은 공로를 내세우는 태도를 경계했습니다. 이는 예수님 공동체 안에서 섬김과 헌신은 마땅히 해야 할 일이고 그에 따른 보상을 기대하는 마음은 좀 내려놓아야 함을 강조하는 가르침이라고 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깨달음입니다. 포도원 일꾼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는 세상의 공로주의와 다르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늦게 포도원에 들어와서 일한 사람이나 이른 아침부터 수고한 사람에게 모두 동일한 한 데나리온을 준 포도원 주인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수고와 노력을 넘어선 공평한 은혜라는 사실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가 꼴찌 된다는 말씀은 자신의 노력을 내세우며 불평하는 태도에 대한 경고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공동체 참여 그 자체를 즐거움으로 여기고 주어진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도록 권면하신 것이라고 봅니다. 결론적으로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는 말씀은 단순히 순서가 뒤바뀐다는 의미를 넘어서서 공동체에 대한 온전한 참여, 그 다음에 특권의식을 버린 섬김, 그리고 공로주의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라는 이 세 가지 교훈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가 어떤 위치에 있든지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따라서 겸손하게 서로 섬기는 가 되시기를 <laughs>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에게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의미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공동체 안에서 진정한 사랑과 섬김을 실천하게 하옵소서. 자신의 공로를 자랑하기보다 포도원 주인의 은혜에 감사하며 기쁘게 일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저희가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동참하는 것을 큰 기쁨으로 여기고 그 안에서 서로를 존중하며 함께 나누는 삶을 살도록 하옵소서. 저희의 노력과 수고를 넘어선 주님의 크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겸손하게 서로를 섬기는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